자, 일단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어제 조금 아쉽게 어, 좀 더 먹었어야 되는데 일단 이제 조금 해축 메인 아랍 사우디 마인과 일단 역시 에스파뇰, 에스파뇰 또 일단 홈에서 상대 또 마요르카 상대로 삼 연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일단 어제 또 일단 홈 사 연승, 마요르카전 홈 사 연승을 또 달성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 어, 일단 개인적으로 약간 해축이 조금 이상하게 가긴 했습니다. 물론 퇴장 이슈도 좀 있긴 했지만은 전반적으로 조금 아쉬움이 남았던 부분들을 오늘 또 일단 충분히 또 품어볼 수 있도록 하겠다. 오전에는 조금 뭐 애리조나 마인, 일단 필라델피아 조금 이렇게 터져줬는데 양키즈가 좀 아쉬웠죠. 일단 뉴욕 양키즈가 조금 아쉬움을 남겼던 내용이고, 또 일단 우리 방에 또 어떻게 보면 질러님 같은 경우는 양키즈 마인을 일단 막폴 어, 백홍 적중 내용이었는데 그게 조금 한폴나게 되셨던 게 또 심심한 위로가 또 들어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듭니다. 어, 일단 주말부터는 일단 그래도 뭔가 지난주에 조금 어려움이 좀 있었고요. 실질적으로 조금 그런 부분들이 조금 케어가 되는 내용들도 없잖아 있고, 꾸준하게 일단 역시 다시 일단 페이스를 조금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또 기대를 해서 일단 대박을 또 노려보셔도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됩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오늘 또 승무패가 또 있어요. 승무패가 어, 일단 또 이월이 돼가지고 어, 지금 현재 일단 금액이 아까 전 금액이죠. 지금 이제 금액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십육억이 조금 넘어간 걸로 확인이 됩니다. 일단 그 부분도 일단 좀 이따가 초안 발송 조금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일단 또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꾸준하게 한번 또 노려보도록 하겠다. 자, 일단 이제 첫 번째 경기부터 일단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멜버른 시티와 일단 산프리오의 경기부터 일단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이제 아시아 챔스, 일단 요쪽 이제 아시아권에서 일단 펼쳐지는 내용인데요. 어, 일단 전반적으로 일단 저쪽 이제 중동권 같은 경우는 일단 맞대결이 되게 많아요. 일단 상대 전적도 일단 되게 또 퀄이 있고, 일단 어제 경기 같은 경우도 뭐 일단 상호간의 맞대결을 자주 일단 보여줬던 결과치들도 조금 나왔던 부분들이 좀 있었다면은, 실질적으로 일단 이제 또 아시아권 같은 경우는 일단 첫 맞대결 팀들도 되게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아, 아시아 그 아챔 자체가 조금 capa가 좀 커졌죠. 예전보다 조금 그런 내용이다 보니까 참가국들이 일단 조금 늘어났어. 그 가운데 일단 이제 또 오늘 경기는 전부 다 일단 이제 멜버른 시티, 일단 마치다, 또 일단 강원에프씨 요 세 경기가 일단 전부 다 일단 맞대결 처음이에요. 어, 처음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공구공구님 어, 표가 끝나셨나 봅니다. 아무래도 일단 리스트 정리가 조금 되어 계시기 때문에 어, 또 질문을 또 하시다 보니까 일단 시작 전에 뭐 또 추가로 일단 조금 후원을 하셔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조금 들긴 드네요. 일월까지 아니셨나? 자, 일단 이제 또 아무튼 이제 또 첫 맞대결 팀들이 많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건 일단 이제 멜버른 시티와 일단 산프리의 경기부터 일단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멜버른 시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일단 이제 또 나름 또 그 예전에 또 맥, 맥클라렌 또 일단 레키 요런 자들이 일단 버티고 있을 때 상당히 또 일단 임팩트가 있었던 팀입니다. 또 일단 아시다시피 일단 맨시티와 함께 역시 시티 풋볼 그룹이죠. 일단 요꼬마리도 그렇고 시티 풋볼 그룹으로 나름 또 일단 이제 또 전력적인 수급들을 상대 또 잘 끌고 갔다는 내용들이 좀 있었는데, 어, 조금 예전만큼의 강세는 조금 꺾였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일단 지난 시즌 호주리그 우승을 또 차지하긴 했지만은 뭐 일단 뭐 나름 또, 어, 조금 고, 예전 같은 압도적인 전력들은 좀 아니고 뭐 일단 전방 압박이나 여러 가지 조금 분위기를 좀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일단 여러 가지 조금 주요 자원들의 이탈과 일단 변화들이 좀 있었습니다. 일단 후쿠오카에서 카나모리, 일단 코소보에서 라샤니 이런 자원들을 조금 영입했던 부분도 좀 있고요. 일단 전력적으로 어 일단 기본빵에 일단 전력들을 조금 포진을 시켰다. 자, 근데 일단 산프이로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이제 또 아침에서 또 나름 또 임팩트를 보여주는 팀이긴 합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산프이로가 일단 저메인이나 지멘저로 일단 역시 또 제르망 요런 자원들 일단 징계로 또 빠지게 됐어요. 일단 이 부분도 상당히 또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는데 뭐 키노시타나 요런 자원들이 좀 있긴 하지만은 어, 조금 제가 봤을 때 일단 요 경기를 일단 물론 어, 최근 뭐 호주 원정에서 나름 또 재미를 봤던 경기들도 좀 있긴 한데요. 일단 제가 봤을 때 일단 산페로도 유달리 올 시즌 조금 후반기 성적들이 약간 조금 원활하지 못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어. 아, 아 그렇지. 아 맞아. 오클랜드. 아, 그랬던 내용이었고, 어, 약간 지진할 시즌, 어, 지진할 시즌. 아무튼 그래가지고 일단 이제 산프이로가 지금 현재로 일단 요 경기를 일단 또 첫 맞대결입니다. 최근 일단 맞대결을 펼쳤던 팀들이 뭐 시드니 에프씨, 뭐 멜버른 빅토리 이런 팀들이 좀 있긴 했는데요. 멜버른 시티와의 또 매치는 처음이다 보니 일단 요 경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무승부의 가능성도 조금 보고 있는 경기인데요. 아, 조금은 좀 제가 봤을 때는 승패를 조금 관망은 조금 필요한 경기다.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오늘의 메인감은 될 수 없고, 저는 일단 멜버른 시티 사이드, 일단 멜버른 프렌을 한번 또 공략 포인트로 조금 노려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일단 산프이로가 약간 일정도 좀 타이트했어요. 아시다시피 일단 리그 뭐 그 뭐야 어, 르방컵도 조금 계속해서 좀 치러냈고, 일단 휴식기 없이 조금 진행했던 부분들이 약간 조금 과부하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조금 주목을 해야 되고요. 일단 최근 직전 경기 때 그런 부분들이 또 드러났단 말이지. 교토상과의 또 홈 경기에서 물론 교토상가 상대가 또 잘하긴 하지만은 일 대일로 조금 고전했던 내용들. 저는 일단 요 경기 일단 멜버른 프렌 한번 또 일단 추천만 드리도록 하겠다. 일단 요 경기가 메인이 되시면 안 됩니다. 언어바 패스고요. 일단 요 경기는 첫맞대결이라는 점에서 한 차례 지켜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셨으면 좋겠어. 자, 다음 경기는 또 오릭스와 일단 지바롯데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일단 이제 오릭스, 어, 일단 이제, 어, 동기부여가 또 상당히 또 크죠. 일단 오릭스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일단 지금 현재 삼 위 자리를 달리고 있긴 하지만 라쿠텐 일단 세 게임 차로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일단 또 라쿠텐 일단 좋은 승리를 거두다 보니까 일단 간극차가 좁혀져 가지고 일단 삼 위 자리가 위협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제 오릭스의 동기부여는 불이 붙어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일단 최근에 일단 역시 지바롯데도 지금 쉼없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주 월요일도 경기를 했어요. 지바롯데 같은 경우는 그런 내용들이 좀 있다 보니까 어, 일단 최근에 일단 지바롯데도 일단 불펜의 과부하 이런 부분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일단 양 팀들의 맞대결 일단 십사 승 팔 패로 역시 오릭스가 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그 가운데 역시 오늘 선발 같은 경우도 타지마와 일단 기무라의 매치라면은 일단 요 경기는 일단 두 팀 선발들의 둘 다 일단 조금 불안 요소가 있는 매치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를 일단 육 점 오 기준점의 오버사이드, 오버사이드를 약간 공략 포인트로 조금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최근에 일단 타지마도 후반기 동안 일단 피안타율이나 실점률이 상당히 또 높아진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특히 또 일단 지바롯데전에서 오 점 육영의 방어를 기록할 정도로 일단 상당히 또 불안한 피칭력들을 조금 노출을 했다는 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일단 이제 또 타지마도 조금 지바전의 고전이 조금 예상이 되고요. 반면 또 일단 기무라 같은 경우도 어, 일단 이제 또 올 시즌 불펜에서 일단 조금 나름의 피칭력들을 조금 보여줬지만은 선발로서는 늘 이닝 소화가 또 안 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죠. 그런 내용들이 좀 있고요. 일단 점점 이제 기무라 같은 경우도 피안타율이 조금 늘어나 있습니다. 또 매경기 실점이 좀 있다는 점에서 일단 압도적으로 일단 조금 뭐 지바롯데의 또 불안한 불펜들을 조금 고려했을 때 좀 부담이 되는 자원이지. 예, 그러다 보니 일단 육 점 오 바 역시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다. 다만 이제 약간 승패라는 걸 굳이 또 일단 추천을 드리자면은 뭐 상대 전적도 실제 오릭스가 조금 앞서 있는 부분들이 좀 있고요. 어, 그건 일단 타지마가 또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타지마는 이닝 소화력은 조금 받쳐준단 말이죠. 일단 역시 조금 끌고 나갈 힘이 있다면은 실제 기무라는 일단 직전 경기 때 일단 뉴nem전에서도 상당히 일단 대량 실점으로 또 무너졌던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저는 요 경기 일단 충분히 일단 오릭스 사이드, 오릭스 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도 약간 고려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어, 일단 조금 이제 핸디값이 조금 고민이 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요. 일단 또 핸디는 또 여러분들이 한번 잘 선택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일단 이제 또 오버와 오릭스 승은 충분히 일단 추천을 조금 드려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에 맞대결도 역시 조금 오릭스가 또 분위기가 좋았던 경기들이 또 있다는 점도 조금 참고 대상은 조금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 오릭스 승 육 점 오 바 역시 추천 포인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일단 두산과 키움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국내야구는 일단 수도권 지역 일단 우리가 또 방송하기 전에 일단 날씨 체크를 조금 했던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약간 아직까지 뭐 약간의 비가 좀 날리고 있긴 합니다. 오전에 일단 역시 강수가 좀 많았다면서요. 그죠? 뭐 그랬었는데 일단 경기 진행하는 데는 큰 문제점은 없을 그런 날씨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건데 일단 두산과 키움 일단 맞대결을 펼치게 됐는데, 자, 일단 알칸타라가 등판하는 일단 키움전은 역시 무시할 수가 없죠. 어, 일단 상당히 역시, 어, 조금 좋은 분위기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고요.
자, 그 가운데 일단 또 일단 최근에 원정 성적까지도 약간 개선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점점 이제 원정도 일단 분위기를 조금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을 조금 주요 포커스로 또 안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키움 배당이 조금 후하게 또 잡혀 있어요. 어, 그런 내용들이 좀 있고요. 자, 일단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또, 어, 곽빈이 과연 또 어떤 피칭을 보여줄지가 조금 관건이 될 수 있는데, 자, 곽빈 같은 경우는 일단 최근 케이티전에서 육 점 일 이닝 동안 오 실점 패배를 당했고, 최근 일단 롯데전에서 오 이닝 삼 실점 패배, 이런 부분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일단 역시 삼 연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삼 연패로 역시 좀 후반기 약간 하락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무엇보다 일단 곽빈의 페이스가 최근에 조금 좋지 못하다는 점이고요. 특히 또 올 시즌 잠실에서 일단 역시 아, 조금 부진했어요. 유달리 일단 잠실에서의 경기력들이 조금 떨어져 있다는 점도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역시 곽빈의 최근에 일단 후반기 성적들이 조금 문제점을 보여줄 수 있다. 반면 또 일단 알칸타라는 원래 또 일단 원정의 기복이 조금 있긴 했습니다만 최근 일단 오 연승이야. 오 연승에다가 심지어 일단 엘지와의 또 잠실 원정에서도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일단 노디시전을 기록하긴 했지만은 일단 엘지전에서도 일단 역시 상대 또 호투를 펼쳤단 말이지. 그런 내용이 있을 만큼 최근 일단 역시 두 번의 엘지전, 홈에서 엘지전도 육 이닝 이 실점 승리, 직전 또 일단 엘지 원정, 잠실 원정에서도 육 이닝 이 실점, 상대 또 일단 알토란 같은 피칭 정도를 조금 보여줬다면은 일단 저는 요 경기 일단 키움 역배 한번 또 노림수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키움 역배 좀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특히 또 일단 올 시즌 두산전이 좋았어. 두산전 두 경기 동안 일 승 일 패인데 무엇보다 일단 이제 십이 이닝 동안 본인 자책점이 일단 이 점밖에 없었어요. 두 경기 동안 이 점밖에 없을 정도로 나름 또 깔끔한 피칭 난도를 조금 보여줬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역배 사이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시라. 어, 그렇지만 일단 요 경기가 일단 칠 점 오 기준점이라면은 그래도 일단 저는 조금 오버는 조금 좋아 보입니다. 일단 역시 일단 키움의 불펜도 조금 그렇고요. 최근 일단 곽빈도 좀 부진하고 그 가운데 역시 또 두산 불펜도 최근에 일단 기복들이 좀 있기 때문에 요 경기는 일단 오버도 역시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또 고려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일단 키움 역배 일단 요 경기는 칠 점 오 바 한번 또 공략 포인트 고려를 해보시길. 자, 다음 경기는 일단 두산, 어, 두산 키움 봤고요. 삼성과 롯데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대구는 오늘 날씨가 되게 좋습니다. 더워요. 더워. 지금 현재 일단 조금 낮 동안은 어, 일단 여름이 다시 찾아왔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일단 상당히 또 더운 날씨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일단 이제 가라비토와 일단 이제 박진의 등판 일정이라면은 실질적으로 일단 요 경기는 역시 가라비토의 피칭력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훨씬 또 홈 경기가 상당히 또 안정적인 데다가 뭐 일단 또 뭐 롯데전에서 일단 오 점 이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하긴 했는데 그게 일단 본인 실점이 아니었고 일단 실점으로 일단 나왔다는 실점이었기 때문에 일단 역시 일단 승리 거뒀던 것도 일단 어떻게 보면 비자책점으로 일단 또 무실점의 깔끔한 승리를 거뒀다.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롯데전도 상대 또 준수했고요. 반면 또 일단 박진 같은 경우는 길어봐야 삼 이닝이야. 아, 길어봐야 일단 이제 또 이닝 소화가 상당히 또 짧은 자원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또 롯데 불펜이 일단 아시다시피 리그 내에서 키움 못지않게 또 부진하단 말이죠. 그런 내용들을 조금 고려했을 때는 충분히 일단 요 경기는 약간 삼성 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는 고려를 해보셔도 좋겠다.
어, 일단 또 어떻게 보면 곽빈 같은 경우도 뭐 올 시즌 이제 또 나름 또 삼성전의 불펜에서 피칭력은 조금 긍정적인 부분들이 좀 있긴 했는데요. 선발로서 나오기에는 뭔가 일단 조금 임팩트는 좀 약한 자원이죠. 일단 요 경기는 충분히 또 삼성 사이드 공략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일단 요 경기가 십 점 오가 좀 잡혀 있는데 저는 일단 요 경기 오버도 좀 좋아 보입니다. 오버 사이드도 일단 충분히 일단 고려 대상으로 품어보실 정도로 일단 또 라이온즈 파크에 일단 오늘 어 또 날씨도 좋은 가운데서 펼쳐지는 충분히 일단 어 타격전을 또 기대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또 가라비토 상대로 일단 두 번째 일단 맞대결이기 때문에요. 어떻게 보면 일단 롯데도 약간의 또 일단 점수대들을 좀 뽑아낼 수 있는 경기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역시 오버도 좀 좋아 보이고 삼성승도 역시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다음 경기는 또 엔씨와 에스에스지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앨런 로건, 무엇보다 일단 앨런 로건, 일단 창원 엔씨 홈에서 또 약세를 조금 보여줍니다. 그런 부분도 좀 있는데요. 일단 무엇보다 로건이 후반기 피칭이 안 좋아. 그냥 안 좋아. 최근에 일단 엘지 원정에서 사 점, 사 이닝 동안 사 실점, 그리고 일단 롯데와의 또 매치에서 일단 또 나름의 또 피칭 밸런스를 조금 가져갔던 내용들도 좀 있는데, 그냥 후반기 때 일단 계속해서 조금 부진한 내용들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어떻게 보면 일단 또 로건의 피칭 내용은 조금 기복 아닌 기복들을 후반기 때 또 드러내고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해야 되겠죠. 자, 근데 또 특히 또 뭐랄까요, 에스에스전이 일단 조금 쥐약이었어요. 에스에스전에서 상당히 또 열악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다는 점인데요. 일단 무엇보다 일단 올 시즌 에스에스전에서 세 경기 등판에서 이 패만 기록하고 있는데, 일단 로건이 등판했던 에스에스전은 삼 전 전패야. 삼 전 전패로 일단 역시 에스에스전에서 상당히 또 취약했고, 후반기 포함해서 일단 전반기 포함해서 일단 열 경기, 최근 일단 열 경기 동안 일 승밖에 못 거두고 있습니다. 로건의 페이스가 지금 이제 어 약간 어 조금 하락세가 또렷하게 지금 보여준다는 점이고요. 반면 또 일단 앤더슨 같은 경우는 일단 최근 세 경기 동안 이제 무엇보다 최근 다섯 경기 동안 영 점 구사의 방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압도적인 피칭 내용이고, 올 시즌 일단 엔씨전에서 이 전 전승 영 점 칠이의 방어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일단 또 상당히 또 피칭 밸런스가 좋은 편이죠. 특히 또 일단 앤더슨은 원정 피칭 훨씬 더 좋은 친구야. 뭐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했을 때는 일단 용병 같은 용병이라도 역시 선발의 갭 차이가 크게 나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경기 뭐라고요? 로건이 등판했던 에스에스전 세 경기가 있었어. 세 경기 일단 로건은 이 패를 당했지만은 팀은 전패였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앤더슨이 등판했던 엔씨전은 일단 앤더슨의 압도적인 피칭 내용들이 이어졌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또 플레이를 이어가 보신다면은 충분히 일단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일단 네 경기 등판에서 네 경기 동안 일단 엔씨전에서 영 점 칠이의 방어를 뭐 일단 찍어 눌렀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에스 사이드로 한번 공략 대상을 품어보시고요. 언오버가 고민이죠. 그러다 보니까 언오버가 일단 조금 저는 매치업상 그렇게 조금 좋아 보이는 매치는 아니다. 일단 요 경기는 조금 배제를 하시고 에스에스 사이드 뭐 핸디는 여러분들이 잘 한번 설정을 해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자, 다음 경기는 또 일단 케이티와 엘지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손주영과 일단 헤이수스의 매치로 또 진행이 되는 경기인데요. 일단 이제 또 오늘 경기가 일단 상당히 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일단 엘지 타자들을 조금 아셔야 되는데, 엘지 타자들이 아시다시피 어, 잠실보다는 일단 원정 빠따가 더 좋아요. 약간 니오넴도 그렇고 소프트뱅크도 그런 편인데, 약간 유달리 또 원정에서의 타격감이 훨씬 더 좋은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일단 헤이수스가 일단 아시다시피 원정은 조금 부진하지만 홈 경기가 올 시즌 사 승 삼 패, 나름 또 일단 이 점 구사의 방어를 기록할 정도로 홈에서는 안정적인 패턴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 직전 일단 엘지전에서 일단 또 헤이수스가 등판했다가 일단 조기 강판을 당했었죠. 그런 내용들이 좀 있었던 만큼 어, 조금 헤이수스가 일단 조금 엘지전을 조금 고전하는 내용들이 좀 있는데요. 올 시즌 이제 또 엘지전에서 다섯 경기 등판했어요. 다섯 경기 동안 일단 일 승 삼 패에다가 오 점 구이의 방어를 기록할 정도로 유달리 또 일단 홈원정 가리지 않고 헤이수스는 엘지만 만나면 조금 취약했던 내용들이 좀 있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 근데 일단 또 어떻게 보면 또 엘지 손주영 같은 경우는 일단 최근 사 연승의 페이스입니다. 다시 또 분위기를 조금 끌어올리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또 일단 원정에서 올 시즌 오 승 일 패에다가 이 점 칠육의 방어를 기록할 정도로 원정에서 일단 더 좋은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일단 요 경기는 저는 역시 일단 왜 엘지가 역배일까 이런 생각들은 조금 음, 해볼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손주영 원정 피칭이 더 좋아요. 그런데다가 최근에 또 페이스도 살아있고 헤이수스는 또 일단 엘지전이 조금 취약하단 말이지. 일단 요 경기 충분히 또 역배 사이드, 역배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겠네요. 어, 일단 언어바 요 경기도 역시 패스. 언어바도 살짝 한번 요 경기는 버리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역시 엘지 사이드 추천드리겠다. 자, 다음 경기는 또 기아와 일단 한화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경기를 일단 이제 또, 어, 무엇보다, 음, 폰세 못지않게 역시 와이스 나오는 경기도 일단 또 한화 무시할 수가 없죠. 어, 그런 내용들이 좀 있는데요. 아, 일단 요 경기가 오늘 또 과연 또 어떤 경기 결과를 또 보여줄지, 어제 또 한화 때문에 우리 또 머리 한화 마인 가셨던 분들은 머리를 좀 쥐어 싸셨을 거야. 그지? 저도 일단 어제 한화 마인 때문에 좀 속이 좀 상했던 내용들이 없잖아 있었는데요. 어, 일단 어제 또 키움과의 또 일단 칠 대 육, 어, 일단 또 어떻게 보면 또, 음, 질 뻔했지. 그죠? 질 뻔했던 경기였다. 자, 일단 오늘 경기는 근데 김태형을 꺼낸다는 거는 실질적으로 일단 기아가 지금 이 타이밍 일단 김태형을 꺼낸다는 건 저는 조금 납득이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실제 김태형 같은 경우는 올 시즌 이제 퓨처스리그 성적도 안 좋았어. 퓨처스리그에서 칠 패에다가 팔 점 사오였어. 일 승도 없었단 말이야. 그랬던 자원인데 이걸 call-up을 시켜가지고 지금 현재 일단 계속해서 일단 선발, 어, 약간 일 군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점은 좀 납득을 안 된다. 어, 이런 내용들이 좀 있어요. 실제 김태형 이 군 피칭 일 승도 없습니다. 일 승도 없었던 친구야. 이걸 또 왜 쓰는가? 전 조금 납득을 할 수 없다. 기아가 지금 아직까지 순위 경쟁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오, 일단 오늘은 조금 선발 매치업 조금 이해가 안 되고, 물론 이제 오프너겠죠. 오프너를 일단 역시 불펜데이로 끌고 가는 개념이다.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은데, 기아가 일단 지금 현재 불펜이 그렇게 강하지 못하다. 이게 결론이 될 것 같고, 와이슨 같은 경우는 일단 조금 이제 뭐랄까요, 기아전에 조금 고전했었어요. 올 시즌 이제 기아전에서 나름 또 한 경기 등판했다가 오 이닝 동안 사 실점했어. 물론 승패를 기록하지는 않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기아 상대로 조금 고전했던 내용들을 조금 고려한다면은 요 경기도 일단 어제와 동일하게 어떻게 보면 또 난타전의 가능성이 조금 보인다. 일단 역시 팔 점 오 기준점의 오버사이드 충분히 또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와이스도 실제 이제 약간 조금 기아전이 조금 좋지 못했어. 물론 한 경기긴 하지만은 상당히 또 흔들렸던 내용들이 좀 있었단 말이지. 아, 그런 내용이고요. 그 가운데 일단 요 경기 어떻게 보면 일단 와이스도 조금 기아전이 약하다고 하지만은 실제 김태형 그냥 안 좋았어. 안 좋았던 내용이고, 일단 기아의 불펜들을 고려한다면은 요 경기 역시 충분히 또 한화 사이드, 한화 사이드의 접근 포인트도 역시 한번 어, 조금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승패는 하나, 일단 역시 오버도 역시 조건 포인트가 괜찮을 수 있다는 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염두하셔서 접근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일단 역시 또 좋은 경기 결과로 조금 얻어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드네요. 아무튼 그렇게 한번 플레이를 조금 이어가 보시길 한번 추천을 드리겠다. 자, 일단 요렇게 일단 야구 경기 끝내고요. 일단 역시 필리핀과 이집트의 배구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엇보다 일단 필리핀, 아시다시피 필리핀의 국기가 뭐라고 했죠. 직전 경기 때 일단 분석할 때도 필리핀 경기 또 말씀을 드렸었는데, 필리핀은 농구야. 농구를 너무 좋아해. 농구에 있어서는 일단 또 열광적인 국가가 일단 역시 필리핀이죠. 필리핀은 사 점 슛도 있어. 어, 그런 내용이야. 그럴 정도로 농구에 열을 올리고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웬만큼 피지컬이 되거나 아니면 일단 또 기량적으로 일단 좋은 친구들은 배구하려고 생각 안 합니다. 농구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죠. 배구를 하려고 생각을 하지 않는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일단 어떻게 보면 필리핀이 생각보다 일단 높이 경쟁력이 조금 떨어져요. 배구에서만큼은 조금 떨어진 내용들 조금 보여주고 있고, 자, 그 가운데 일단 역시 약간 뭐, 어, 개최국이고 일단 홈이긴 하지만은 직전 튀니지 상대로 역시 삼 대 영으로 일단 역시 발려버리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 경기 일단 튀니지가 일단 역시 블로킹으로 압도를 했던 경기였어요. 그럴 정도로 역시 조금 좋은 패턴들을 보여줬고, 일단 역시 범실도 일단 이제 열아홉 개나 일단 삼 세트 동안 기록을 하다 보니까 뭐 경기를 잘 끌고 갈 수가 없었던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 근데 일단 이제 튀니지전에서 그렇게 고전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집트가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집트가 지금 현재로 어떻게 보면 또 아시아에서 일단 배구 강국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란을 또 삼 대 일로 잡아냈단 말이야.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그럴 정도로 일단 역시 나름의 또 이집트가 일단 또 중동 강호, 어떻게 보면 또 일단 이란을 또 격파를 해냈다는 점은 무엇보다 일단 고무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 경기 때 어떻게 보면 또 상당히 또 일단 경기력 자체도 일단 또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블로킹해서 이란 상대로 좋은 패턴들을 조금 보여줬다는 점에서 이 경기는 필리핀이 게임을 잘 가져갈 수가 없어요. 일단 어떻게 보면 일단 이집트가 이란을 꺾었다는 거는 실제 튀니지보다 일단 체급차가 더 좋았다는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요건 일단 삼 대 영이야. 삼 대 영으로 일단 깔끔하게 일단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백삼십칠 점 오 기준점이라면은 조금 언더가 좀 땡기긴 땡기는데 굳이 언오버를 건드릴 필요가 있을까? 일단 요 경기는 그냥 승패라는 건 그냥 이제 삼 등을 조금 고려하시고 일단 이집트 사이드만 접근 포인트를 충분히 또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플레이를 조금 이어가 보시길 아시겠죠? 자, 일단 근데 오신 분들 지금 추천이 일단 백오십 분이 넘게 들어와 계시는데 추천 일단 마흔여덟 개나 되네요. 깜짝 놀라겠습니다. 이렇게 추천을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어, 참 기분이 너무 또 힘이 나네요. 추천 일단 여러분들 오늘 또, 어, 팍팍 눌러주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추천 누르신 분들은 오늘 올킬 하실 겁니다. 오늘 승무패 십육억이 기다리고 있죠. 십육억 당첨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어, 또 힘을 내보시길. 청주 알겠습니다. 비 오고 있다고요. 비빔국수님 또 일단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자, 다음 경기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신 분들 계속해서 추천 눌러주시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좋아요와 또 구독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또 아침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마치다와 일단 에프씨 서울의 일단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무엇보다 음, 일단 요 경기도 일단 첫 매치야. 처음으로 일단 양팀들이 또 맞대결을 펼치거든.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단 조금 이제 상대 전적이 없다는 건 일단 상대 또 조금 접근 포인트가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 일단 요 경기는 또 어떻게 보면 또 나상호 매치지, 그지? 나상호가 또 서울에 있다가 마치다로 가다 보니까 나상호 더비로 일단 역시 진행이 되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는데, 결론을 말씀을 드리자면 서울은 일단 그냥 원정 경기가 안 좋아요. 원정 경기가 일단 리그에서도 안 좋아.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그럴 정도로 올 시즌 리그 원정성도 또 지금 바닥을 찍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또 일본 원정에서 일단 좋은 경기력을 펼칠 수 있을까? 요 부분을 일단 저는 상당히 또 의구심을 가지고 있다. 어, 일단 무엇보다 뭐 린가드나 뭐 둑스 요런 자원들이 또 버티고 있는 라인업들은 또 무시할 수 없습니다만은, 실제 최근 일단 일본 원정에서 사전 전패입니다. 사전 전패를 당하고 있고, 어, 일단 패배도 일단 그냥 패배가 아니고요. 상대 일단 다득점에 일단 다실점의 패배가 또 많았던 내용들을 조금 고려한다면은, 저 일단 요 경기 일단 서울의 일단 일본 원정의 취약도를 조금 주목해서 일단 마치다 사이드 한번 또 공략 포인트가 괜찮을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일단 또 마치다도 어떻게 보면 일단 창단하고 첫 아챔 진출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상대 또 동기부여가 있는데다가 실제 일단 부상자도 거의 다 지금 없습니다. 합류를 다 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뭐 오늘 뭐 오세훈, 나상호 요런 자원들도 일단 가용이 될 수 있고, 뭐 일단 뭐 충분히 일단 또 뭐 일단 저는 마치다의 홈발의 기대치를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마치다 핸디 한번 또 잘 고를 해보시기 바라겠고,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조금 이 점 오 봐도 조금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일단 오버 사이드와 함께 역시 일단 조금, 어, 서울의 일단 일본 원정 전패 기록들이 지금 깨지기에는 일단 원정 경기력이 바닥을 찍고 있다. 요게 조금 관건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 경기는 일단 강원과 일단 상하이 선화의 매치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경기도 일단 맞대결이 처음이야. 처음이다 보니까 약간 조금 고민은 되지. 그런 내용들이 좀 있는데, 어, 지금 일단 상하이 선화가 일단 최근 리그 경기로도 조금 좋지 못합니다. 전반적으로 일단 최근에 뭐 일단 리그에서도 좀 조금 경기력들이 오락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어느덧 일단 리그 삼 위로 일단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런 내용들이 좀 있는데다가 실질적으로 일단 이제 최근에 일단 부상자도 조금 늘어났어요. 일단 또 어떻게 보면 안드레, 일단 미네이루 요런 자원들이 일단 부상으로 조금 빠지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일단 조금 최근에 일단 경기력들도 팔월 달부터 하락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고, 그런 가운데 일단 경기력이 조금 원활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문제가 되고 있단 말이지. 어, 일단 역시 약간 어, 지금 감독 경질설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럴 정도로 지금 현재 분위기가 조금 처져 있고, 어, 일단 또 일단 서울, 어, 한국 원정, 한국 원정을 일단 아침 때 일단 자주 일단 또 왔던 부분들이 좀 있는데, 뭐 일단 뭐 전북, 수원, 울산, 광주 상대로 일단 지금 현재로 어떻게 보면 일단 여섯 번의 매치를 총 끌고 왔다가 일단 일 무 오 패야. 일 무 오 패로 상당히 또 열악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강원에프씨가 일단 라인업 자체가 뭐 일단 압도적인 일단 경기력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라인업은 아니라고 보고 있는데요. 일단 전반적으로 일단 이번 경기를 위해서 지난번에 약간 로테이션을 가용을 했어. 일단 뭐 가브리엘이나 뭐 강윤구 요런 자원들을 조금 아껴주면서 일단 오늘 경기를 조금 대비를 했다면은 저는 충분히 일단 상하이 선화의 일단 약간 조금 한국 원정의 열세 요런 부분들 조금 고려를 해보실 수 있는 그런 내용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듭니다. 상하이 선화 사이드로 지금 배당이 빠지고 있는데요. 저는 일단 요 경기는 강원 사이드, 강원 사이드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일단 언어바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선화의 스타일을 봤을 때 약간 조금 난타전의 가능성을 충분히 또 볼 수 있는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개인적으로 약간 조금 고민은 돼요. 고민은 되는 내용이 어떻게 보면 약간 두 팀들의 칼라가 좀 다르죠. 강원과 일단 상하이선의 칼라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일단 요 경기는 언어바를 조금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의외로 일단 요 경기만큼은 언어바를 살짝 조금 패스를 하시고 일단 강원 사이드, 강원 사이드에서 한번 또 일단 여러분들의 공략 포인트를 잘 고려해서 한번 또 접근 포인트를 고려하신다면은 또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조금 하게 되네요. 어, 일단 이제 또 주말 분위기가 좋았죠. 우리 또 주말 계속해서 일단 주력 라인업도 극장골도 터져주고 일단 또 부주력도 같이 좀 들어와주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어제 일단 조금 먹긴 먹었지만 뭔가 조금 아쉬웠어, 그지? 어제 조금 아쉬웠던 뭐, 어, 득점들이 좀 나왔는데, 어, 일단 뭐 매일 또 잘 먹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근데 일단 어제 일단 조금 덜 먹었다, 덜 먹었는데 오늘 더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또 고배당도 팔십 배가 있는데요. 어, 조금 가능성이 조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일단 고배당을 또 일단 백 콩에 맞췄, 아, 이백 콩에 맞춰서 샀어. 이백 콩에 맞춰가지고 일단 또 배트맨에 일단 또 금액을 조금 투자를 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뭐 일단 저같이 금액을 뭐 일단 뭐 또 맞춰서 가시라는 게 아니고, 일단 여러분들이 한번 또 고배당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또 노림수를 잘 가져가 보신다면은 충분히 역시 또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 가운데 일단 오늘 또 승무패가 있는데요. 승무패 초안을 또 일단 오후에 또 마련해서 일단 또 여러분들한테 또 발송을 또 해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오늘 또 금액이 또 상당히 또 크기 때문에 에, 다들 또 일단 메리트를 또 느끼실 거야. 근데 어떻게 보면 승무패가 꽃이에요. 일단 여러분들이 또 어, 아시다시피 늘 이제 배팅한다고 일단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습니까? 그죠? 우리가 또 일단 먹어도 스트레스고 못 먹어도 스트레스인데, 일단 요거 한 방 먹으면 끝납니다. 여러분들 지금 십육억 오천 몰렸는데요. 일단 요거 한 방이면 끝이다. 일단 조금 이 지긋지긋한, 어떻게 보면 또 재밌기도 한데, 그죠? 어, 재밌고 일단 이 또 험난한 이 배팅 라인업에서 조금 이제 좀 벗어나시려면은 아무래도 이, 이걸 또 드셔야 되지 않겠어요? 이걸 먹고 나서 일단 그 뒤로는 또 즐기면서 배팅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케이스가 좀 되시길, 어, 그렇게 한번 또 응원을 드리면서, 오늘 아무래도 추천 누르셨던 분들은 전부 다 일단 등수에는 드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한번 또 방송 정리 조금 해보고 일단 소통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도전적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그런 내용이고요. 일단 끝까지 한번 또 집중해서 또 달려보도록 합시다. 어, 아, 오늘 세전이죠. 세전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 또 잘 노려보자고요. 일단 또 좋은 적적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